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C 언어 기초 백제풀이 육십구 번 가겠습니다. 육십구 번 선택 실행 구조 평가 입력받아 다르게 출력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음, 평가를 입력받는 거니까 아, A, B, C, D를 입력을 받는구나. 그랬을 때 best, good, run, slowly 이렇게 입력을 받고 있고 나머지는 what? 이것을 출력을 하네요. 참고로 조건 선택문을 복합적으로 구성하여 출력할 수도 있지만 뭘로? switch case문으로 사용을 하면 훨씬 더 빠르고 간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그림이 표현되어 있어요. 밑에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위에 거하고 비교해 보면 순서도는 if문을 사용하면 단계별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가죠. 그런데 switch case문 같은 경우는 그 값이 뭐에 따라서 일이냐 이냐 삼냐, 케이스, 첫 번째 케이스냐 두 번째 케이스냐 세 번째 케이스냐, 그 케이스에 따라서 바로 선택해서 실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쉽죠? 빠르겠죠. 그리고 네, 요렇게 switch case문으로 네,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의 문법은 어떻게 되느냐? 그거의 문법은 스위치 정수, 정수값, 문자값이라도 됩니다. 그리고 그 값을 케이스, 이게 있는 값이 A냐? A이면 이걸 해라. 그리고 이걸 해라. 라고 계속 적어줘요. 그리고 끝나려면 다음으로 내려가지 마. 브레이크라고 해야죠. 그게 뭔 말이냐? 여기에 브레이크가 있는 거죠. 실행하고 다음으로 내려가지 않고 바로 내려가라. 그래서 여기에서 더 밑, 여기 코드상으로는 어때요? 밑으로 이렇게 밑줄이 있으니까 더 이상 내려가지 마 라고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면 돼요. 그러면 A만 실행하고 B, C, D는 안 하고 점프해서 끝. 그리고 A가 아니야. 그러면 B를 가요. B 케이스니? 아니. C 케이스니? 어, C 케이스야. 하고 처리하고 빠져나가요. 그런데 C도 아니야. 그러면 너는 default로 이거야 라고 되는 거야. 우리 여기에서는 뭐 있었어요? Else if, else if 마지막에 else가 있었죠. 위에 거 전부 다 아니면 너는 else야 라고 하듯이 여기에서도 마지막에는 뭐가 있다? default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정수만 가능하며 라고 돼 있죠. 문자도 아스키 코드 정수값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돼 있어요. 앞에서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나요? 문자로 받아서 저장될 때는 아스키 코드 값으로 변환되고 그 변환된 이진수가 저장된다라고 했죠. 메모리에 저장된다. A는 육십오라는 거 우리 아스키 코드 값에서 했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저장되기 때문에 문자 한자도 정수화 처리가 돼서 여기에서 가져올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아주 중요하게 빨간 걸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됐습니까?
네, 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변수 하나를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A, B, C를 받아야 되죠. 그러면 int가 아니라 char. 그죠? 캐릭터형으로 받겠다. 무엇을? 우리는 저기에 C가 있네요. C가 있는데 또 C를 받으면 좀 그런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어떤 걸 할까요? N이라고 할게요. 똑같이 N이라고 하고 scanf 가로 열고 퍼센트, 이번엔 C로 해야 되겠죠. 캐릭터형이니까. 그리고 ampersand n이라고 하면 되겠죠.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print 출력을 하는데 어떻게 출력해야 되죠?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해라. 이렇게 switch switch 그리고 가로 열고 이제 문자죠. 문자는 어디 있어요? n에 있죠. n에 있고 가로 열고 엔터 쳐서 자동으로 들어가 주네요. 들여쓰기 반드시 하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엔줄 뭐 띄워주는 건 상관이 없어요. 가독성 좋도록 하시면 됩니다. case case 그 값이 뭐냐? A냐? 그런데 대문자로 받았네요. A냐 하고 콜론 찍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콜론 찍어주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printf 가로 열고 영문자만 하면 되니까 퍼센트 없이 뭐 한다고요? best, best. 여기에 잘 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놓칠 수 있거든요. 느낌표 하나, 둘, 세 개네요. 이런 거 잘 놓칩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이제 끝내야 되겠죠. 내려가서 뭐 해야 되죠? 그렇죠. break 하고 끝내주고 다음. 그렇지 않으면 case 그 너의 값이 b이니, 그것도 대문자 b이니 이면 뭐예요? printf good 느낌표 이번에는 두 개네요. 예, 이런 거 잘 놓친다니까요. 잘 봐라 이 말입니다. 다음에 break 다음에 case 또 뭐 있죠? 값이 C냐, 대문자 C냐. 그러면 printf 가로 열고 쌍따옴표 run 너는 달리고 있니? 라고 하는 거예요. 달려 달려. 다음에 case D이면 뭐해라? slowly 아주 그냥 천천히 오네. printf 뭐예요? slowly 물결. 이번에는 물결이에요. 봐, 이런 거 잘 놓친다니까요. run하고는 또 느낌표 하나였죠. 이런 거 잘 놓칩니다. 그리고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면 여기 뭐라고 돼 있었죠? 제일 밑에. 그렇죠. default D E F A U L T default 하고 똑같이 콜론 필요합니다. 그리고 printf 가로 열고 뭐요? What?
물음표라고 했어요. 이렇게 됐나요? 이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에프 십일 번 값을 한번 해볼게요. A 복사했네요. A 엔터. 오, best 나왔죠. 다시 한번 더 제출하기 전에 입력 받아요. 입력 받은 값이 문자죠. 그 값이 여기는 따옴표 하지 않습니다. 예, N 그 받은 값이 대문자 A냐 라고 물어볼 때는 따옴표 하나짜리 대문자 A냐 라고 물어보고, 오 그래 그러면 프린터 해. 그리고 끝. 브레이크. 그러면 요 밑에 것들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다음 A니? 아니 B야. 그러면 A가 아니야. 그럼 B니? 어 B야. 그럼 프린터 해. 그리고 끝 하니까 뭐 브레이크. 그럼 너 A니? 아니. B니? 아니. C니? 아니. D니? 아니. 그러면 너희 더 이상 물어볼 필요 없어. What? 뭐라고? 아니. 여기서 마지막에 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밑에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필요 없죠. 그죠? 여기도 당연히 오 빠졌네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복습을 하니까 나오네요. End. 이렇게 브레이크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됐죠? 그리고 제출해 볼게요. 에프 십일 번 컨트롤 C. 아니다 이거 아까 이제 C 한번 해보면 되겠죠. C 엔터. C인데 왜 안 돼요? 여기 뭘까요? 소문자 C라서 그럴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 소문자 대문자를 가린다라는 거, 그죠? 나왔죠? 컨트롤 A, 컨트롤 C. 다시 가서 소스 제출, 제출 누르면 오, 정확한 풀이입니다. 만약에 이거를 빼먹었어요. 예를 들어 아까처럼 빼먹었어요. 어떻게 되는가 볼까요? 컨트롤 A, 컨트롤 C. 다시 제출하러 가볼게요. 여기서 컨트롤 A, 컨트롤 V 하면 여기 없어졌죠? 여기도 없어졌죠? 제출 하면 예, 잘못된 걸로 나오죠. 됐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도 아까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 에프 십일 번 누르고 A 누르니까 정확하게 나왔죠. 아, 정확하네 하고 그냥 제출하면은 잘못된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살려주고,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붙여놓고 컨트롤 S 해서 저장할게요. 됐죠? 자, 육십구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